한번 잠깐만요, 상님. <laughs> 일, 일단 오늘은 라이벌을 해볼 건데 지금 할로윈 이벤트를 이미 했습니다. 스타, 아, 상님?
네, 제가 근데
상님 소리 좀 줄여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라이벌 소리도 바뀌었어요.
자, 여, 상님, 상님 좀 소리 줄여주세요.
사십오인데?
띠녀님 어디죠? 어머.
띵이만 킬게요. 잠깐만요.
오늘 할 특집은
자, 오늘 할 특집은 닌자 특집입니다.
일 대이, 일 대이인가요?
따다 이런 라이벌이 이런 이런 게 생기다니.
생긴 지 오래됐는데?
자, 이 대 이, 일 대 이 합니다.
생긴 지 오래됐어요.
자,
자, 저도 갑니다.
죄송한데.
아, 그래요? 일 대 이입니다, 근데.
일 대이인데?
네, 일 대 이요.
자, 레디. 아, 질 것 같은데?
근데 오직 자기만, 아,
어? 도크 가죠, 너 도크.
저는 이걸 맡겠습니다.
컨트롤.
닌자 무기예요, 참고로.
네, 그냥 아무거나.
아,
스나이퍼.
닌자
닌자 무기나 알피지.
닌자 무기를 그
인자 특집 합니다.
닌자 특집이니까 활, 그 다음에 단검 뛰면은,
얼음 강타 써도 되죠?
아니요? 연, 연막탄 아니면 섬막탄 써요.
아,
섬광탄.
그러면 여기에서,
아니,
제, 저의 활 실력을 보여드리지.
자, 합니다.
전 닌자맨.
아, 소리 안, 아, 소리.
I am ninjaman. 뭐야? 어디 갔어?
상아님이 거의 그냥 핵 정도예요, 핵 정도.
내가
사실 핵은 아니에요.
근데 핵은 아닙니다.
핵이라니.
핵은 아닙니다. 아까 그래가지고 누가, 아, 아,
네, 생
컷.
아, 아.
죽었어요?
네. 상아님 카타나 보여주세요. 카타나.
마이 카타나.
음, 아니,
밑으로 빠지기? 지금 제 걸로 보시는 거 마시.
아니, 제가 그쪽 거 볼 수가 없어요.
별이가 어딨지?
거의 상아님은 스케일 너무 많이 깠어요.
타임이요.
스케일
여섯 개밖에 안 깠어요.
여섯 개, 스테이, 스케일 여섯 개, 무기 거의 다 있어요. 그리고 현질이에요, 현질.
별이 어딨지?
아하!
자, 무기 보이시죠? 아, 카타나도 진짜.
자, 저격 한 번만 써도 돼요?
안 돼요!
아, 저격이 근데 금지가 돼 있네. 그럼 카타나 써도 돼요? 카타나 쓰면 안 돼요? 닌자도 카타나 쓰잖아요. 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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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푸치노 사시노. 닌자인데 카타나 써요.
신유 앞으로 볼 컷.
선생님.
이럴 줄 알고
아니, 상은님 너무 잘해요.
네.
종이가 방해된다.
라이벌 유튜버보다
내, 저, 제 거 보여주면 안 될까요? 그 옆에
아니, 상은님 보여지지가 않아요. 안 보여져요.
아, 그런가? 저기 죽은. 오!
빰빰 티배깅 티배깅 아
상은 님.
어, 왜 이단 점프가 안 되지?
그러면 띠뉴는 한번
빰 카타나 써도 돼요?
네.
타나 연막.
카타나 연막 연막탄 써야지.
일단 연막타치 여기서 치고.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아, 아, 그 상은님 거의 이제 거의
체력이 없어! Help me!
저도 없어요. 이제 활동을 시작해야 돼.
십사밖에 없어. 은밀스럽게 접근해서 은밀스럽게 때린다.
아 뭐야!
상은님의 teabagging.
무서워요.
풀 차지. 아.
지금 띠뉴가 건블레이스로.
건블레이드를 했어.
건물 레이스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연막탄을 그렇게 써서 숨을 쉬겠다. 자신 시야도 가려질 텐데.
네. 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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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노 아사시노.
카타나 소용없을 텐데? 별이 아프죠 지금? 아플 거예요.
네, 아파요.
컷. 별이를 한 대도 안 맞고 처치한.
카타나가 너무 무서워.
오,
안돼!
나이스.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바이바이. 근데 이 대 이네. 신기한 게. 활 써도 돼요?
안 돼요.
아.
아, 활 써요?
상아님, 아, 스타님 연막탄으로 일단 처리하시죠.
자, 연막탄 엄청 크게 해봅시다.
아직 접근을 못 하겠는데?
연막탄 같은 곳에다 엄청 많이 뿌리면 그 더 커지거든요.
뭐, 어, 뭐야? 누군지 여기까지 왔지?
아! 지금 삼십 체력 남은 걸로 확정됩니다.
아, 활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아!
근데 띠뉴는 더 신기한 게 활이 없다는 사실.
신유 체력이 또 죽었네.
왜 죽었을까요?
연막탄 사용 금지하고 섬광탄 하면 안 될까요?
어, 근데 미니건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미니건 해봤어요.
미, 미니건이요?
네. 아니, 지금 닌자는 이따 하고요. 일단 새 무기부터 이따 먼저 일단 리뷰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총알 낭비하면 안 될걸요? 닌자 특집은 아니에요?
이따 할 거예요.
팔십칠 아까 오, 좋은데?
뭐?
어, 둘이 동시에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아, 무기전환 못한다. 이제, 이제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럼 띠냥 카타나밖에 안 해.
저도 쓰고 싶, 어, 저 crossbow 써도 돼요? 이것도 활이에요. 석궁이지만. 오.
호!
아, 데미지 센 석궁. 우와, 어, 너프 먹었나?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핵처럼 날아다니는 사람이. 하지만 핵이 아니야. 연막탄. 띠뉴님을 괴롭히는 연막. 더 커진다!
와, 진짜 미치겠네, 연막탄. 아, 살려줘. 아, 지금 연막탄이. 연막탄 때문에 모바일 터치했어.
Nice teabagging!
네.
주무기로 갑니다. 주무기로 갑니다.
와! 무기전환. 자, 자, 연막탄 크게 합시다.
주무기로 갑니다.
네, 가시죠. 잠깐만요.
앞이 그래도 보이긴 해요. 어, 크다.
접근을 못하겠는데? 저
오, 접근을 못한답니다.
미니건이 진짜 너무 핵이야.
무서워요?
아, 어떻게 좀 되지?
저도 밀리긴.
띠뉴님을 먼저 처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어려운. 한
오케이.
아,
떨어졌나?
아, 미니건 쓰지 마, 제발.
티타님이
미니가 없어요.
오.
오케이. 이제, 이제, 이제 닌, 일단, 일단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닌자 특집 가시죠.
빠레
자, 이제,
네. 자, 저격 금지하지 맙시다.
네, 교차로 가시죠, 이번엔.
네.
네.
저격은 싸, 이번에 저격판? 저격 카타나판.
이번에 띵이가 상한 팀 해볼게요.
아니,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저격 카타나판 합시다.
제 저격이 되나?
아, 잠깐, 저 일단, 음, 새로운 무기 먼저. 아, 이거, 이거 새로운 맵. 차원.
Dimension?
네.
자, 이거 차단은 알피지랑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안 돼요, 어차피.
보라색, 보라색은 하면 안 돼요.
안 돼. 편집. 아, 딸락.
네네.
알랄라. 시작!
저 소리 좀 키우면 안 될까요?
이게 뭘까요?
주먹스나 써야 돼. 우와, 우와.
이게 이런 거예요.
자.
아니, 스나 사기야요. 소리를 키워야겠어.
주먹스나 너프 먹었지만 간다.
그래, 이거지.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니, 스나 좀 그만 써.
스나를 제가 쓴다 했는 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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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laughs> 잘 죽으시고? 잘 죽으시고?
아이, 떨어졌어요!
잘 죽으시고?
뭐예요? 신님님 뭐예요? 아! 으! 와, 저격을 썼는데. 아니, 얼음.
아, 저격 금지. 저격 금지.
아, 왜요?
저격 금지!
네. 미니건.
아, 미니건
미니건 전투도끼 조합도 있나?
자,
없어.
백발이나 써요. 뭐야? 아! 아! 아파.
아, 체력이 없어. 잠깐만. 오마이 내 체력. 야, 건진금. 건, 건신 반사가. 배틀이다. 얼음!
아파!
죽어라!
실체력!
아, 상은님!
아, 아 잠깐만, 미니건.
실체력이네.
미니건이야? 난 카타나.
자, 에너지.
어, 카타나. 닌자 특집은 없었다 한다.
이게.
어. 아, 상, 상님 어디죠? 왜 스타님 어딨어요?
저기요.
공격하면 이길 수도 있겠는데.
스타님 그냥 폭동방패로.
아, 폭동방 배려했어? 이건 좀 억까야.
닌자님 죽었어요?
네.
음.
가요. Get out. Get out!
꼈어! 나 꼈어! 어, 잠깐만. 신유 지금 무기 바꿔야 될 것 같아. 아니, 내가 너무 불리한 무기에 싸우는 거 아니야?
그럼 다른 다른
사기템이다, 사기템. 이거
와, 진짜 이건 못 이기겠는데?
다른 무기 써야지.
아, 띵이가 했어요? 아니면 스타가 했어요?
저격을 한 번 더 쏜.
이게 뭔 체력, 이게 이렇게 하면 저기로 보내지는 거예요. 근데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헤드 한 방 커네!
할로윈 이벤트 지금 이번에 진행한단 말이에요.
헤드 이렇게 잘해요.
다 부음이랑 했는데 부음 띵용 다시 시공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검을 또 검을
아니, 스나 좀 그만 써!
알았어요.
뽑아라랑 어, 브롤스타즈랑 브레인로트 훔치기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와, 짝짝짝짝.
짝!
제, 제
짝! 짝! 짝.
방귀톱 가장 안 좋은 무기.
구독자님들이 그렇게
저기서 똥.
적어 주셨는데요.
화방을 써?
밀어버려! 아, 뭐.
파타스파
아, 화방. 화방.
파타스파 파타스파 파타스
밀어버리기. 오늘,
파타스파
체력이 십오밖에 안 남았는데?
어, 이거 지면, 이거 지면 진짜, 닌자님 못하는 거예요.
빠바바바바바 따다 따다다다다
아! 아! 아, 띠년님!
따다사
아, 띠년님. 아이, 띠년님, 띠년님 못하는 거예요.
파타스파.
저 잘하죠?
이게 너무 아니 그게 잘하는 게 아니라 정신이 없어요 지금. 빠다 빠
저도 화나서 저격을 씁니다.
아, 진짜!
띠년님이 너무 못해요.
따따라.
어, 뭐야, 띠년. 와, 카타나. 정말.
왜 안 맞아? 안 맞아, 왜? 아, 잠 체력이, 체력이 없어!
에비님!
넓어요! 흑자입니다.
야, 이 정도면 그냥 이렇게 하고 나 이제부터 알았다. 난
자, 활 안 써도 됩니다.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고 바꾸고 그 다음에 스타가 지금 체력을 깎고 있어요.
와!
와, 죽었습니다.
야, 슬라이딩!
아! 아 나도 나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계단! 아, 슬라, 슬라이딩!
자, 그럼 띠니스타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